싸바이디 라오스 쫄보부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오스 여기에서 먹는 음식 중에 라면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라면입니다. 이름이 와이와이, 와이와이라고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퀄리티라고 되어 있네요. 음, 입니다. 와이와이는 제가 참 자주 쓰는 말인데요. 한국말로 하면 아, 빨리빨리라는 얘기죠. <laughs> 한국 사람 빨리빨리 라는 걸 좋아하니까 저도 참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음식 조리법이 뒤에 이렇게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저 불에다가 냄비에 끓이는 방식이 아니고 어, 그릇에 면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삼 분 기다렸다가 먹는 방식인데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접시 한번 담아 볼게요. 접시에 풀어서 스프가 이렇게 있고요. 가루 스프, 그리고 액상 스프하고 또 다른 가루가 한 개 더 들어있네요. 양이 참 작죠. 여기 뭐 라면, 큰 라면 또 있지만 작은 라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제가 동남아에서 겪어보니까 동남아 친구들이 그 양이 작아요. 한국 사람들보다. 요거는 가루 스프고요. 가루 스프. 맛은, 맛은 그냥 라면 스프 맛 납니다. 가루 스프 넣고, 그 다음에는 액상 스프, 액상 스프 하고 옆에 가루가 한 개 더 들었는데요. 요거 비밀을 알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액상 스프는, 액상 스프는, 액상 스프는 무슨 맛이 나는가 하면 진한 소고기, <laughs> 진한 소고기 맛이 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요 가루, 요 가루가 핵심인데요.
이 가루 뭔지 아시죠? 마법의 가루. 이 마법의 가루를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라면에 한, 요즘 한국 라면에는 이 마법의 가루가 없죠. 하지만 이 또 가루가 있어줘야지 또 라면에 또 맛이, 옛날 라면 맛이 또 난다 아닙니까? 투입하겠습니다. 투입. 오케이. 이제 뜨거운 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겠습니다. 붓고 뚜껑을 덮어주라고 되어 있거든요. 뚜껑을 이런 식으로 덮어주면 되겠죠? 삼 분, 삼 분 기다리겠습니다. 한 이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거 갑니다. 일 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김치 가져왔고요. 한국 사람 또 김치하고 같이 먹어야죠. 이 김치가 여기 사반나케트에서 계신 한국분이 주신 건데요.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다 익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면이 참 얇죠. 면이 참 얇죠. 무난한 라면 맛입니다. 아까 소고기 공부맛? 양이 너무 작아서 한 입거리밖에 안 되겠는데요. 맛있습니다. 음. 음. 근데 약간, 약간 느끼한 맛 때문에 김치하고 꼭 같이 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 이 라면 양이 너무 작아서 한 끼 식사로는 안 될 것 같고요. 한 먹으려면 한 네 개, 네 개는 먹어줘야지. 네 개는 먹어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라면 한 개는 사천 킵에서 오천 킵 정도입니다. 한국 돈으로 한 육백 원, 칠백 원. 가격은 많이 싸죠? 이상 와이와이 라면 리뷰 마치겠습니다. 컵짜이.